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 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 형통하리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이 넘치시는 귀한 한 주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시월 이십일입니다. 오늘 월요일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금주간도 승리하는 하루, 승리하는 하루하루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금주간 동안 생각해 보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세워지는 성숙한 성품이라고 하는 주제입니다. 이 주제를 가지고 어, 나흘 동안 어, 또한 제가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오늘 말씀은 그리스도 안에서의 새로운 정체성에 대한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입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누구나 잘 아는 말씀이죠. 그리고 굉장히 중요하고 굉장히 어, 은혜가 되는 굉장히 중요한 선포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 선포의 말씀 속에서 우리들에게 주는 중요한 메시지는 바로 우리들 자신이 누구냐 하는 것을 분명히 아는 것이죠. 이 말씀 속에서 우리들이 분명히 깨달을 수 있는 것은 바로 뭐냐면은 어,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을 때 나는 어떤 존재로서 어, 드러나고 있고 자리매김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어떤 존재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사도 바울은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하는 단어를 씁니다. 새로운 피조물. 이 피조물이란 말이 무슨 뜻일까요? 피조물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존재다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피조라고 하는 것은 만들어졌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만들어졌다는 것이죠. 새로운, 새롭게 하나님께서 만들어진 존재라는 것이죠. 근데 새롭게 만들어진 하나님의 존재는 이전 것이 지나가고 새 것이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전 것이라고 말하는 것은 피조물, 새로운 피조물로서 드러나기 전의 삶. 음, 그것은 바로 우리들 자신이 이 세상의 것을 따라가고 세상의 쾌락과 즐거움을 쫓아 살아가며 또는 세상 것들을 최고로 생각했던 그와 같은 바로 이 세상적인 삶에 대한 것들에 대한 반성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은 자기 변화와 발전의 궁극적인 비밀이 바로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새로운 피조물이다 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인식하는 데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은 자기 자신이 스스로를 개선하는 게 아닙니다. 내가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새로운 존재가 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새로 만드셔서 완전히 새로운 존재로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이것은 어, 이 세상에서 우리들을 보는 눈, 이 세상에서 우리들을 생각하는 것과는 전혀 다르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죠. 바로 이, 이 세상에서는요, 우리들을 어떻게 평가하냐면은 과거에 우리가 어떤 사람이었느냐라고 하는 것을 근거로 판단합니다. 지금 현재 상당히 높은 자리에 있고 상당한 성공을 이루었어도 옛날에 알았던 사람들은 아, 옛날에 제가 저런 애였었는데 라고 생각하면서 옛날의 모습만을 가지고 판단하려고 합니다. 지금 현재는 완전히 변화됐는데요. 그래서 이 과거의 실패와 상처, 한계들 이런 것들을 가지고 사람들이 현재의 모습을 정의하려고 하는데 그리스도 안에서는 그런 과거의 것을 가지고 우리의 현재의 모습을 정의하는 것을 주님은 우리들 안에, 우리들에게 그것을 거부하라고 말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 안에서는 우리는 과거의 나의 모습과 실패와 상처와 한계들로서 정의하는 우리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시는 관점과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보시는 관점으로 우리들 자신을 정의하고 규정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가능성과 잠재력을 보시죠. 우리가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말씀대로 살아가면 오 년 후에 어떤 존재가 될까, 십 년 후에는 얼마나 축복받는 존재가 되고 그 이후에는 얼마나 성장하는 존재가 될까 하는 것을 먼저 주님은 생각하십니다. 이것은 세상이 우리를 어떻게 평가하든 상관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당신의 걸작품으로 만드셨기 때문이고 이 세상의 유일무이한 존재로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새로운 정체성을 받아들일 때 우리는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미래를 향해 담대하게 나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귀는 그렇지만 계속 참소하겠죠. 너는 그렇잖아, 너는 그랬었잖아 라고 말할 때 우리들은 어떻게 대해야, 대해야 되겠습니까? 그래, 옛날에 나는 그렇다. 그러나 지금부터 오늘부터 나는 더 이상 그렇지 않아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고, 옛날에 그랬을지 모르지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나는 다른 존재야 라고 우리들은 스스로에 대해서 말하고 또 주위의 참소에 대해서도 그렇게 말할 수가 있죠. 그래서 오늘 하루 나는 하나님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하는 정체성을 확신하며 그에 걸맞는 삶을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오늘 메시지의 중요한 포인트는 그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되는 참된 정체성입니다. 그리고 세상의 평가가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에서 자기 자신을 바라보는 것이고, 또 하나님께서 새롭게 만든 존재로서 나의 삶이 얼마나 축복과 은혜 가운데 나갈 것이며 변화될 것이며 성장할 것이냐라고 하는 것을 기대하며 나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스스로 물어봐야 됩니다. 정말 내가 진정으로 내가 현재 내 모습, 과거의 모습을 가지고 절망하거나 좌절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존재임을 믿고 있는가? 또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존재가 되어가고 있다는 사실을 믿고 또 그 길로 가고 있느냐? 그렇지 않으면 과거의 실패나 한계가 여전히 나를 옥죄고 나를 여전히 너는 안 돼, 너는 실패한 자야 라고 하는 자로서 나를 정의하도록 그렇게 내가 내 마음속에 그런 생각을 품고 있고 그렇게 인정하도록 하고 있는가? 우리들은 자기 자신이 어떤 생각을 하는가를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죠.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항상 하나님께서 보시는 나의 가치와 나의 가능성을 깨닫고 인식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매일같이 내가 하나님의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고백을 하고 과거의 부정적인 자기 자신에 대한 생각에서 벗어나서 난 못해, 난 안 돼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하나를 새롭게 새로운 존재로서 실천해 나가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새로운 하루와 새로운 일주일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과거의 우리들의 모습을 보면서 아버지 하나님 계속 부정적인 생각과 아버지 하나님 미래를 미래를 과거로 과거가 붙잡는 것에 자꾸 빠지는 이와 같은 잘못된 것을 용서하시고 정말 주께서 주시는 미래의 그 꿈과 비전을 갖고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제의 잘못이, 어제의 실패가 나를 미래까지 붙잡지 않도록 우리의 생각을 바꿀 수 있도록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뤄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항상 축복과 능력과 은총과 은혜로서 우리를 채워주시고 보살펴 주시고 돌봐주시기를 바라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께서 함께 하시고 축복하시는 귀한 한 주간 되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축복합니다.